산림의 가치와 미래 비전을 공유하는 이천이십오 경북 산림박람회가 오늘 개막했습니다. 이번 박람회는 숲이 지닌 역할을 재조명하고 지역 산림산업의 성장 가능성을 살펴볼 수 있는 자리인데요. 김낙성 기자가 현장 취재했습니다.
자그마한 모터에 시동을 걸자 힘찬 물줄기가 뿜어져 나옵니다. 길이 이백 미터 호수의 물줄기는 오십 미터까지 뻗어나가 야산의 웬만한 나무는 적실 수 있습니다. 소방용 펌프를 화재 진압은 물론 임업 용수 공급에도 활용할 수 있게 개량한 겁니다.
이 동네에서 계속 물을 살포를 하면은 끄는데 사용을 하고, 그 외에 또 이제 농축산 시설에 사용할 수도 있고.
나무 그늘 밑에서는 어린이들이 목재로 만든 블록을 꽂았다 빼는 놀이를 하며 숲의 소중함을 배웁니다.
나무는 생명에 많이 있고 어, 동물에도 많이 어, 할 수 있으니까.
이천이십오 경상북도 산림박람회가 숲으로 미래로 포레스트 경북이란 주제로 포항 환호공원에서 막을 올렸습니다. 올해로 다섯 번째를 맞는 이번 행사에는 경북 스물두 개 시군과 유관기관, 기업 등이 홍보 부스 백여 개를 설치해 산림자원의 중요성을 알립니다. 또 목재와 임산물, 친환경 신산업까지 산림의 공익성과 산업적 가능성도 보여줍니다. 우리나라 산림의 이십 퍼센트를 차지하는 경북은 올해 초 대형 산불의 피해를 겪은 만큼 이번 박람회를 통해 산림의 치유와 지속 가능한 미래 가치를 공유하는 그린 플랫폼을 기대하고 있습니다.
산불특별법이 제정이 됐습니다. 이 법을 토대로 산림투자 선도지구 또 산림경영특구 등을 통해 가지고 바라보는 산을 돈이 되는 산으로 만들어가는 산림 대전환을 추진할 예정으로 있습니다.
경북 산림의 미래와 성장의 길을 제시하는 이번 산림 박람회는 모레인 일요일까지 이어집니다. TBC 김낙성입니다.